안녕하세요. ESF 익산지구 조성우 간사입니다. 유월 사일 일용할양식 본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의 사도권에 관하여 말합니다. 이는 고린도 교회 내부에서 바울의 사도권에 이의를 가진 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다른 사도들과 같이 누려야 할 권리를 누리지 않는 것을 보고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라고 이의를 제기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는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가 맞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사도권을 비난하는 자들에게 바울이 변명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복음을 전하여 준 고린도 교회로부터 먹고 마실 것을 제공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군인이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지 않고 농부가 포도를 심고 열매를 먹으며 목자가 양떼를 기르고 그 젖을 먹는 것이 당연한 권리이듯이 신령한 복음을 전하여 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육적인 것을 거두는 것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이것은 율법에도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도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고 제단에서 섬기는 자들은 제단과 함께 나눈, 나누듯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바울이 이 권리를 쓰지 않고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는 것이고 지금도 이 편지를 쓰는, 쓰는 이유가 자신이 받을 권리를 챙겨달라는 것이 아니다 라고 강하게 말합니다. 바울은 왜 자신이 받아야 할 권리를 받지 않으려는 것일까요? 사도가 받아야 할 권리를 누리는 것이 오히려 사도로서 인정되는 것이고 자랑거리가 되는 것임에도 왜 받지 않으려는 것일까요? 바울은 십육 절에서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부득불 할 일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당연하게 해야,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권리를 누릴 만한 일이 아니라 당연하게 해야 하는 일이기에 권리를 누리지 않았고 자랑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자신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만큼 귀한 일이 없습니다. 사람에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복음을 전하여 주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일보다 가치 있는 일입니다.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누구나 그가 받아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존중받아야 하며 때로는 생활에 필요한 것을 공급받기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권리를 누리는 것은 복음을 전해들은 수혜자들이 감사한 마음으로 챙겨줘야 하는 것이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당연, 당연하다는 듯 요구하고 받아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왜 그럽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에게 부득불 마땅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고서 그에 맞는 권리를 요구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공짜로 받은 자들입니다. 공짜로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또한 복음을 전하라고 사명을 받은 자들이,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은 권리를 얻고 누리고자 함이 아니라 부득불 해야 하는 마땅한 일입니다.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은 부득불 복음을 전하는 자이십니다. 여러분이 목회자와 사역자라면 더욱이 부득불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주일학교 교사, 그룹의 리더, 자녀를 키우는 부모라면 각자에게 맡겨진 영혼들에게 부득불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마땅히 받아야 할 권리라고 요구하지 않은 채 말입니다. 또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들의 권리를 존중하며 챙겨야 합니다. 그들이 부득불 복음을 전하여 준, 준다고 해서 그들이 받을 권리가 없는 자들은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음을 어렵게 전하여 준 사도와 같은 그들에게 감사하며 존중하고 그들이 받을 권리의 최소한으로 섬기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부득불 복음을 전하는 하루가 되며 복음을 전하여 주는 자들의 권리를 존중하며 밥 한 끼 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